유튜브 노범석 한국사에서 수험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부터 한국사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까지 더 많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역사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러분, 제가 부록으로 추가로 넣어드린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다 했던 건데, 실제로 이제 한.능.검 시험을 보면 이렇게 지역별로 지역사, 그래서, 여러분 교재로 보면 그 270페이지. 그래서 뭐 간도 독도 얘기까지 해서 제가 좀 추가해 놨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은 참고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수업 시간에 다 했던 얘기들인데 요거는 지역별로 이렇게 묶어서, 그래서 지도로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이렇게 묶어놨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수업을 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 다 한.능.검 할 때 이렇게까지는 못합니다. 강의가 또 너무 길어지고. 그래서 여러분 제 유튜브 아시죠? 제 유튜브에 오시면 제가 지역사 정리해 놓은 거 있어요. 특히 뭐 이제 제가 중국사는 지난번에 한번 소개했던 것 같은데, 지역별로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하천, 산맥, 아주 기본적인 지명의 유래, 이런 것들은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간도 한 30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왔다 갔다 하시다가 그냥 한번 들어두시면 뭐 한.능.검도 한.능.검이지만 뭐 기본적으로 상식 차원에서도 여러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중국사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많이 듣는 거는 제가 옆에다 좀 꺼내놨고요. 그래서 뭐 제 카페랑 제 유튜브 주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뭐 궁금한 거 생기시거나 또는 제가 영상들 계속 제가 업로드하고 있거든요. 지금 한.능.검도 제가 여기 제 거 유튜브 채널에도 지금 영상 업로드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뒤쪽에 보면 또 뭐가 있냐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있어요. 됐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시풍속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건 제가 이렇게 좀 모아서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유네스코 문화유산 관련해서는 시험에 좀 제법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뭐 세시풍속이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유네스코 문화유산은 제가 아주 간략한 버전으로 해서 유튜브에 제가 무료 영상도 좀 하나 띄워놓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그 자료도 좀 받고 싶은 분은, 아니 그냥 요거 책 보고 그냥 책 보면서 그냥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만약 혹시 자료를 뭐 꼭 보겠다 그러면 뭐 제 카페에다가 업로드하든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처음에 뭐 한 50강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, 오리엔테이션 빼고요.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지금 강을 계속 카운팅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한 3강 정도 더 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근데 하여튼 여러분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, 그 한.능.검이라는 게 하나의 뭐 자격증을 따는 걸 수도 있지만, 첫 시간에도 뭐 잠깐 살짝 말씀드렸지만 이 역사를 공부한다는 건 물론 역사가 재밌죠. 근데 단순히 재밌는 걸 떠나서 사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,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한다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내 모습을 다시 돌아볼 수도 있게 되는 인문학에서 그래도 가장 보편적이고 그리고 가장 재밌는 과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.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강의였는데 사실 여러분 그동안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. 너무 많으셨고, 그다음에 이번에 한.능.검 시험에 도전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고요. 그리고 이게 뭐 단순히 뭐 자격증을 그냥 하나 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 또 더 이후에 역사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의 후배 그리고 아이들에게 역사에 대해서 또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어주셨으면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하여튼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자, 이것으로 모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후에 또 시험 직전에 여러분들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이 똑같은 강의인데 아주 짧게, 그래서 여러분들 한 10일 정도에 그냥 빠르게 볼 수 있는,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.능.검 풀 강의였고요. 그 다음에 빠른, 그래서 속성반도 제가 이후에 그러니까 뭐 이제 조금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준비해서 뭐 한 한 달이나 뭐 이따가 해서 제가 속성 강의를 추가로 후속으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후에 또 뭐 기출 해설이랑 이런 것들 또는 뭐 기출문제 풀이반이랑 계속 제가 또 준비해서 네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